저는 소년 일부 맡고 있는 교사 이수정입니다. 네. 제가 주일학교 그 유치부를 결혼 전에 오 년을 섬겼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굉장히 선데이 크리스찬이었거든요. 애기들이 이뻐서 그냥 교회는 그냥 애기가 이쁘니까 주일학교 그냥 가서 섬긴 거예요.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봉사를 해야 되겠다거나 뭐 은혜가 감사해서거나 그게 아니라. 근데 제가 사실은 그 섬긴 것 때문에 지금 누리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 그 축복을 다 지금 누리는 것 같아요. 그 오 년 섬긴 것 때문에. 근데 지금 또 섬기면서 받는 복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내가 드리는 거는 너무 적은데 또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막 주시는 건 또 너무 많죠, 사실은. 어, 아무래도 이제 애들한테 신경을 써야 하고 심방도 해야 되고, 어, 그런 부분이 있죠. 근데 사실 하나님의 일은 공짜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섬기면 그거는 다 열매를 거두더라고요. 딸 하나, 아들 하나 있는데 아들이 소년 일, 일부에서 지금 드럼 섬기고 있어요. 드럼. 어, 나중에 찬양을 할 때 네가 이걸 했으면 좋겠다 하고 처음부터 그렇게 이제 드럼을 이 년을 가르쳤어요. 근데 하나님 길을 열어주셔서 올 초에 어, 드럼 할 수 있는 자리가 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교사를 자원하려고 마음을 먹기 전에 이 아이의 자리가 먼저 나서 이 아이가 이제 말하자면 보조 교사처럼 들어간 거죠. 드럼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저는 이제 딸려간 거예요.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. 그래서 이제 자원해서 둘이 간 건데 이 아이가 이걸 계기로 해서 올해 그 어려서부터 계속 약을 먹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알레르기 비염이 너무 심해서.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구토도 많이 하고 배 아프다고도 많이 하고 한번 약을 먹기 시작하면 뭐 짧, 짧으면 삼 주, 길면 두 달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먹어야 되는 아이였거든요. 그래서 그걸 놓고 기도하면서 드럼 봉사를 시작했는데 올해는 정말 아파서 병원 간 게 손에 꼽혀요. 그러니까 다 나은 거죠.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 이제 기도 제목도 사실 있고, 어, 한, 어려운 문제도 사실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 가정에. 근데 주일학교를 하니까 목사님 말씀 들을 때 또 저한테 너무 필요한 막 환난에 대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위로나 그 평안 그런 말씀을 또 주시는 거예요, 항상. 그래서 사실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, 주일학교에서. 근데 저희 신랑이 어, 아이들한테 참 잘하는데 저한테 이렇게 자상한 남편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옛날 남자예요. 근데 남편도 이제 주일학교 섬기고 제가 새벽에 이제 할 수 있는 날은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역이니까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저희 남편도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어요. 그래서 교회를 아직 사실 안 다니는데 늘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고 하면서 교회 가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기도하러 가고 애들 섬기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알면서 다 이제 좋게 생각하고, 또 이제 굉장히 저희 가족, 가족이 부부 관계가 너무너무 많이 회복이 됐어요. 요즘은 뭐 맨날 뭐 <laughs> 문자 오고 이메일 <laughs> 보내고 그래요, 신랑이. 근데 제가 십오 년 됐는데 사실 십삼, 사 년 동안도 잘 안 하던 행동인데 올해 그걸 많이 해요, 남편이. 주일학교 교사는 어, 번거롭고 힘든 일이 아닙니다. 오시, 오셔서 아이들을 섬기시면 그 아이들을 섬기는 그 축복을 다 누리게 되실 거예요. 주일학교 교사에 자원해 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합니다.
Over all the earth, you reign on high. Every mountain stream, every sunset sky. But my one request, Lord. My